삼성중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삼성중공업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우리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겠습니다. 조선주 봐야 하는 이유라는 내용인데 과연 무슨 내용일지 오늘 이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차트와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매집되어 있는지 매집 현황에 대해서 낱낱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첫 번째 이유는 일단 여러분들이 뭐 뉴스는 다 보셨겠지만 이 미국 정부에서 중국 조선사에 대해서 제재를 좀 예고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우리 증시 어 이제 가운데서 조선주들, 특히 이제 현대미포조선, 그 다음에 한화오션, 자, 그 다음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이제 우리 바로 대장주가 삼성중공업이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개별적으로 뒤에 제가 수주에 대한 부분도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전반적인 조선업 분위기는 이렇다라는 부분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두 번째 이 내용은 좀 장기적으로 괜찮아질 수 있는 내용인데, 중동 국가들이 복합 화력발전소에 대해서 투자나 프로젝트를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이렇게 있으면은 삼면 중에 여러분들 왼쪽 오른쪽, 자, 바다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대부분 해안가에 해안가에 이렇게 도심이 자리 잡고 있고 중간에 이렇게 이제 사막이 있고 중간에 도시가 하나가 있어요. 자, 이러한 부분에 해변가에 이제 해상 풍력들이 있고, 자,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 이에스에스로 뭐 저장 장치라든지 이 에너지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원전 같은 경우에 이 에너지 공급할 때 좋은 거는 이제 확실하겠지만 가장 약점이 십 년이나 걸려요. 너무 이제 만드는데 오래 걸린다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가장 이제 좀 약점인데, 그리고 이제 지금 뭐 풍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진행은 하지만, 자, 이거 돈이 많이 들어가고, 태양광도 어떻게 보면은 마찬가지로 바람이 불어야 되고 태양이 떠야 되고 간헐적으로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에스에스가 뜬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화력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석탄을 뗀다거나 그 다음에 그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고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화력발전소를 더 이상 안 짓는데, 여기 이제 복합화력발전소는 뭐냐면은 바로 이제 천연가스, 자, 천연가스를 쓰는데, 자, 일반인 석탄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아무래도 환경오염에 대한 부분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천연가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엘엔지선이 반드시 필요한다. 이 천연가스를 화력발전소 쓰고 이제 이 천연가스를 떼려면은 결국에 엘엔지로 비행기로 할 수는 없잖아요. 엘엔지선으로 공급이 들어가는데 그걸 누가 만드냐? 바로 조선주들. 배를 만들어야 되겠죠. 엘엔지선을 만든다는 거죠. 아하, 그래서 이제 조선주들이 최근에 뜨고 있구나라는 부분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삼성중공업의 주요 이슈인데, 일단 뭐 여기서 핵심적인 거는 제가 이거는 맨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만 말씀드리면, 올해 수주 목표가 구십칠억 달러인데 여기에서 지금 삼십오억 달러 엘엔지선 이미 지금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 브이엘에이씨 이억 달러 수주해서 총 삼십칠억 달러, 거의 지금 목표 대비했을 때 삼십팔 퍼센트 수주 잔고를 지금 삼월 달인데 벌써 이월 달까지 벌써 다 채워놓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수주 목표에 대해서는 아, 문제가 좀 없겠다. 그래서 지금 상반기부터 주가가 빨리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주가를 삼월 달부터 잘 보셔야 된다는 것이고, 저희 채널 오늘의 원픽이라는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채널에 삼성중공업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자, 삼성중공업 검색을 하시면은 자, 총 세 개가 뜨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주 목표 삼십팔 퍼센트 이미 달성했기 때문에 삼월부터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월 이십팔일이죠. 자, 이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처음 찍어드렸었는데, 자, 이월 이십팔일 날 딱 보니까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자, 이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매수가 들어갔다면은 엄청난 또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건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삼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이유라는 거죠. 자, 제가 삼월 삼일 날 영상에서도 목표 주가를 좀 정확하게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월달 수주 목표 삼분의 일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 가격에 마구 샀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나오죠? 칠천육백구십 원인데 이 평균 단가에서 이십 퍼센트 목표 잡으면 이 차 목표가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여기 구천 원 얘기 드렸었죠? 이 차 목표 자막에도 나오는데 구천 원. 그래서 어제 바로 도달했죠. 그래서 어제 도달하고 나서, 자, 우리 어제 영상입니다. 바로 어제 영상인데 많은 분들이 또 보셨죠. 자, 일 차 목표 달성하고 이 차 목표가, 아까 이제 이 차 목표로 나왔었는데, 자, 이런 게 이 차 목표를 좀 수정을 해서, 왜냐면은 여기서 매집이 많이 들어왔어요. 매집이 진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 이제 구천구백 원에서 만 원까지도 제가 수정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오늘 나온 내용, 오늘 더 매집량이 늘었어요. 자, 이러한 부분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텐데, 자, 우리 채널은 이렇게 정확하게 맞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조선에 대해서 삼성중공업, 조선주다 뭐 어쩌다 내용도 중요한데 이 증권 창구에 대한 부분을 계산하는데, 여러분들은 키움이랑 미래에셋, 한국투자, 신한, 삼성, 엔에이치, 자, 이 여섯 개의 메이저들만 항상 이제 체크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다 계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삼성중공업 있죠? 이 증권사가 팔십아홉 개 되는데 이걸 다 계산 안 한다고? 자, 이게 뭐 보시면 신영 이런 데서도 매수가 삼십오만 주식 들어오는데 이런 걸 다 빼놓는다고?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자, 증권사가 이렇게 팔십아홉 개 있는 만큼 다 봐야 된다는 기준을 잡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순매수 수량을 직접적으로 오늘 자가까지 다 계산을 해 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볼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목표 주가 달성을 했습니다, 이미. 그런데 여기서 더 이 차, 삼 차에 대한 목표를 말씀을 드릴 텐데, 만약에 내가 이 조선주 메리트 있는데 오늘은 이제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조정입니다. 자, 조선주들도 조정받게, 어, 이제 조정받을 수밖에 없고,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 오늘은 잘 아시겠지만 좀 빠졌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싸게 뭔가 매수를 다시 해서 목표 주가 남은 부분들을 다 챙겨가려면은 최대한 유리한 가격, 세력의 평균 단가 근처에 사야 유리할 거 아닙니까? 자, 그러한 부분들 제가 문자를 실시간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추매라고 두 글자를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반대로 여러분들 목표 주가 왔을 때 나는 좀 매도에 대한 부분 사인 좀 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더 갈 수도 있고 매도해야 될 수도 있고, 자, 그러한 부분들 선택을 못할 수가 있고 선택장애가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러한 부분들 도와드리고 있고 알람 신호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번호로 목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목표가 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사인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반드시 지금 영상을 멈춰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해당되는 부분을 문자 두 글자 발송을 해주시면 제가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 들어가서 세력 매집비 요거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최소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하나하나 알고 계셔야지 요거 설명드려도 이해가 되기 때문에, 자, 활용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자, 이와 부분 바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이 주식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요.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자, 주식은 경제가 아니고 바로 심리입니다. 최근에 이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하는 것도 실적이 좋아서, 회사 내용이 좋아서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정부에서 저평가된 종목들 기업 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말 한마디에 대형주들 수급이 붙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수급을 봐야지 수급에 숨어있는 투자자들의 대중들의 심리인 이 차트를 봐야 되지, 이 내용 레시피는 참고만 하는 겁니다. 자, 저희 채널은 이렇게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기관들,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 이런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들이 요리를 잘하면서 이 주가를 잘 견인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 나눠 먹을 게 있겠죠. 제가 그래서 매집비를 다 계산을 해드려요. 세력이 이런 특정 기간 내에 매입 단가를 안 깨면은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저 시온쌤이 이렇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의 금액 현황을 파악해 드리고요. 그러면서 문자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드리는데, 제가 왜 무료로 문자를 보내냐면, 무료로 여러분들이 문자 받아서 수익이 나시면은 자꾸 또 제 채널을 많이 와주실 거고요. 자, 긍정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랑 조회수 많이 올려주실 거고, 자, 그러면 저는 조회수 많이 얻게 되면서 유튜브로부터 광고 수익 생기겠죠? 그 광고 수익으로 뭐 한다? 바로 또 문자 충전해요. 문자 충전을 해서 바로 무료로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식 수익 나면은 또 많이 찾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조회수 올려주시겠죠? 저는 이걸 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수익 원하실 거고요. 제가 세력 평단가 다 계산해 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공짜로 해주실 수 있잖아요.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면 안 믿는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아예 대놓고 채널에다가 종목 얘기하고 바로 증명을 해버립니다. 현대차 핫한 거 요즘 다 아시죠? 자, 저희 채널에 여러분들이 현대차라고 검색하시면 촬영한 게 다 나옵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합니까? 뜨기 전에 영상 촬영해야죠. 그죠? 우리 채널에서는 일월 이십구일 날 눌림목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내일 매수해야 된다고 강조해 드렸어요. 영상 보시면 시장에 이것밖에 대안이 없다 사라고 강조 드렸습니다. 언제? 일월 이십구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영상에서 세력의 이런 매집 가격이라든지 이런 목표가까지 알려주면 뭐하냐고요. 막상 사야 할 때 그리고 팔아야 할 때 놓치거나 까먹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문자 남기면 제가 현대차 매수가 목표가 당연히 문자로 알려드리겠죠. 자, 일월 이십구일 날, 여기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을 처음 촬영하고 다음 날에 매수해야 된다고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일월 삼십일입니다. 일월 삼십일 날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문자 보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 출근하기 전이죠. 자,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삼십일 날 출근 전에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 총 이백오십삼 분한테 성공적으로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매수, 손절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 그래서 참고로 이 손절가가 세력의 평단가인데 이 가격이 안 깨진다면 당연히 손해보고 안 빠지고 무조건 수익 낼 거기 때문에 목표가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바로 이십일만 이천 원 확인이 되실 텐데, 자, 이때만 하더라도 주가가 이십만 원대였어요. 네, 주가가 여러분들 이십만 원인 거 확인이 되는데 이월 이일입니다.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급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촬영한 날이고요. 자, 여기서 촬영하고 바로 눌림목 나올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아홉 시에 이날에 십구만 원 이하의 매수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다? 주가가 폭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사인 기다리세요. 이 차 목표가 유튜브 영상 또 찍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촬영해 드렸고, 그리고 촬영한 다음날 문자를 여덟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다는 것이고, 당연히 이 부분이 수익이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월 이일입니다. 수익 나겠죠. 자, 그래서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이 엄청나게 또 수익이 많이 나셨으니까 카페, 저희 카페에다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자, 엄청나게 많은 수익이 인증이 나와줬었고, 특히 이월 첫째 주 너무 감사합니다. 현대차로만 일주일도 안 돼서 삼천만 원 수익 나는 세상이 오다니. 자, 나무가, 아시아나, 하나, 이것들 여러분들 영상 검색하시면은 다 우리 채널에 다 나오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현대차가 바로 있네요. 현대차 이월 이일까지 수익이, 누적 수익이 삼천백만 원입니다. 십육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이렇듯 저는 여러분들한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채널 성장해서 광고 수익 여러분이 직접 주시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가 주는데 변동적인 주식 수익 말고 고정적인 수입 하나 더 생기고 싶어요. 어쨌거나 지금 정부에서 사월 총선이 앞두고 있는데 주주들한테 친화적인 거 다 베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대형주 중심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현대차를 채널에서 어, 진짜 목표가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 문자 보내드렸었고, 수익 나니까 당연히 구독자분들이 카페에 수익 인증해 주셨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문자 사이트, 제 문자 사이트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제가 하루에 세 개씩 지금 대형주들 설전까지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세 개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엘지, 에스케이, 지에스 요거 이제 일월 삼십일일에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월 일일에 알려드렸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월 이일에 알려드렸던 종목들 세 개 가격들 여러분들 아까 인증에도 나와줬지만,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실제 매입 단가 알려드렸던 가격이고, 자, 오백 주에서 천 주만 사도 엄청나게 이런 수익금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하루에 제가 대형주 세 개씩 드리고 있어요. 세 개씩 드리고 있는데 모두 다 수익이라는 것은 지금 완전히 사월까지 대형주 한철 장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바로 위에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두 글자 체험, 체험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면 여덟 시 삼십 분이 되면 문자 하루에 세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로입니다. 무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설날 앞두고 있는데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험이라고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 들어가서 십일월 이십일부터 삼월 십오일인데 왜 십일월 이십일이냐? 여러분들 추세만 잘 그어도 답이 나오는데, 자, 이 작년 팔월에서 이렇게 떨어진 추세가 있었어요.
여기서부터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이요. 조정 나왔다가 다시 돌파했죠. 그러면은 바로 이날인데 이날부터 이제 추세가 전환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십일월 이십일부터 어, 계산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여기에 대한 부분 십오일까지, 자, 이 기간 동안에 얼마만큼의 이 증권사 팔십아홉 개를 추적을 해서 어, 매수 수량이 들어왔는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린 거 있죠. 증권사 팔십아홉 개 다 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다 체크해 보니까 바로 어제 영상이 삼월 십사일까지 봤을 때 매집비가 삼백십오 퍼센트였는데, 자, 오늘 사실상 주가가 잠깐 올라갈 때 이때 매도세가 많이 나오기보다도 오히려 매수세가 좀 더 붙어서 매집비가 더 올라갔습니다. 더 올라간 거 보시죠. 삼백십오 퍼센트에서 삼백이십일 퍼센트. 자, 매집이 더 되었다는 것이고, 평균 단가도 당연히 이게 주가가 오늘 잠깐 올라갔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늘어났는데 팔천삼백 원대에서 팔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이제 잠깐 올라갈 때 평균 단가가 좀 올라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팔천육백 원대를 안 깨진다면은 충분히 매수 타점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세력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자기네들 평균 단가 밑으로 내려오면은 매수를 하려고 하지, 조선에 대한 부분 아까 설명드렸죠. 조선업 지금 이제 미국에서 제재에 대해서 중국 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복합 화력발전소 얘기가 있어서 조선에 대한 부분은 지금 수주잔고도 상당히 지금 좋기 때문에 내려가면 아싸 하고 이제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는데, 자, 그 여러분들이 이제 싸게 사는 부분을 좀 만들어야지, 그래야 여러분들의 수익 날 수 있을 때 좀 극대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러한 조정 따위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거래도 이전에 터졌던 것들은 반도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매수 타점 잘 가져야 되고, 반드시 팔천육백십 원 다음 주 월요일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창구 여전히 천사백구십칠억 거의 천오백억, 그 다음에 특정 창구에 구백억 가까이 매집이 들어온 만큼 상당히 여러분들 이번에도 올라간다면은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아직까지 네, 상승하는 부분이 좀 크게 작용할 수 있어서 반드시 지금은 흔들릴 때가 아니다. 자, 흔들리지 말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열심히 했으니까 댓글로도 어, 감사라고 좀 많이 적어주시고요. 응원의 댓글 좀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세력의 매집비 보기 위해서라도 구독과 좋아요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